최근 유행보다는 자신의 만족감을 중시하는 소비가 늘고 있습니다. 나만의 특별함이 있는 제품을 찾는 사람이 늘고 있는 건데요. 이에 따라 각자의 취향을 반영한 제품을 만드는 맞춤 제작이 활발합니다. 이보경 기자입니다.
개성을 중시하는 소비가 늘면서 패션 뷰티업계에서는 소비자의 취향과 요구에 따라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커스터마이징 서비스가 활발합니다. 아디다스는 운동화를 맞춤 제작할 수 있는 마이 아디다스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장에서 품절된 인기 모델도 주문 제작할 수 있고 각자의 취향대로 소재부터 안감, 끈 색상까지 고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원하는 문구까지 새기고 나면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운동화가 완성됩니다. 럭셔리 명품백 구찌도 이제는 DIY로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가방 트리밍을 자신이 원하는 소재로 자유롭게 고를 수 있고 나비, 도마뱀, 장미 등 다양한 동식물 모티브 자수 문양을 취향에 맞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구찌의 DIY 서비스는 아직 밀라노 구찌 플래그십 스토어에서만 만나볼 수 있지만 서울을 비롯한 세계 주요 도시 구찌 스토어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화장품 업계에서도 내 피부에 딱 맞는 맞춤형 화장품을 만드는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라네즈는 맞춤형 립스틱을 필두로 올 11월에는 수분크림 등 기초 화장품으로 맞춤형 제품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마이 아디다스 운동화와 라네즈의 마이 투톤 립바 립스틱은 기존 제품보다 각각 10에서 15%, 5,000원 비쌉니다. 이렇듯 커스터마이징 제품은 가격 부담이 있을 수 있지만 나만의 특별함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요구와 사물 인터넷과 3D 프린팅 기술의 발달로 앞으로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는 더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TV 이보경입니다.